안녕하세요. 닥터리티비 가정의학과 전문의 원장 이진복입니다. 본인이나 가족분들 중에 젊었을 때는 전혀 문제가 없었는데 육십 대가 넘어가고 건강검진에서 공복혈당이 백이 넘는다, 그리고 당뇨 전 단계다 라고 진단을 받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젊었을 땐 괜찮았는데 왜 나이가 들면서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걸까요? 오늘은 닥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쉽고 알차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한당뇨병학회에서 발표된 당뇨병 팩트시트에 따르면요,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의 이십구 점 사 퍼센트가 당뇨병 환자라고 밝혔습니다. 당뇨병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당뇨 전 단계 유병률은요, 노인의 오십 퍼센트, 노인의 반수가 당뇨병 전 단계라는 소리예요. 이것은 청년의 이십 퍼센트보다 월등히 높은 것으로 조사가 되었어요. 이 보고서에 따르면요, 당뇨병, 당뇨 전 단계 환자가 가장 많이 동반되는 질환은 바로 비만이었습니다. 전체 성인 당뇨병 환자의 약 절반, 오십사 퍼센트가 비만을 동반했고요. 이 단계 이상의 심한 비만도 십일 점 육 퍼센트, 특히 복부 비만을 동반한 환자가 육십일 퍼센트로 높게 나타났어요. 당뇨병 전 단계를 한번 구분을 몇 가지로 해볼게요. 크게 세 가지로 좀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공복혈당 장애예요. 정상이 백 이하인데 공복혈당이 백에서 백이십오로 나왔다. 정상은 백 이하고 당뇨병은 백이십육 이상인데 요 사이에 있는 경우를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내당능 장애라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식사 시간 두 시간 후에 재는 혈당을 식후혈당이라고 하는데요. 정상인은 대개 백사십 미만이죠. 식후 혈당이 이백이 넘어가면 당뇨를 의심할 수가 있는데요. 내당능 장애라는 것은요, 식후에 백사십에서 백구십구에 요 사이에 있는 혈당을 말하는 것입니다. 보통 이 내당능 장애는요, 식사량이나 종류에 따라서 많이 다르기 때문에요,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는요, 칠십오 그램의 포도당을 복용한 후에 두 시간 후에 혈당을 쟀을 때 백사십에서 백구십구 사이에 있는 경우를 말하는 경우가 많아요. 세 번째는 당화혈색소예요. 이, 삼 개월간의 평균 혈당치를 검사하는 이 당화혈색소가 오 점 칠에서 육 점 사 요 사이에 있는 경우를 당뇨 전 단계라고 해요. 보통 당화혈색소 육 점 오 이상이면 당뇨병으로 진단을 하고요, 오 점 육 이하면 정상이라고 하죠. 요 사이에 있는 것을 당뇨 전 단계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당뇨병 전 단계에서 당뇨병으로 진행하는 경우가 있을까요? 당뇨병 전 단계 뭐 흔히 나오는 거니까 아 이거 무시해도 돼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당뇨병 전 단계를 오 년 내지 칠 년간 추적 관찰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요, 약 오십 퍼센트에서 당뇨병으로 진행을 하게 되는 것이에요. 이 당뇨병 전 단계가 반에서 당뇨병으로 진행한다고 하니까 당뇨병 전 단계에 절대 무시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노화가 진행될수록 식사 후 혈당이 높아지는 경향이 높습니다. 공복 혈당이 정상이다라고 하더라도 식후 고혈당에 의한 당뇨병 전 단계 또는 당뇨병으로 진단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러면 왜 나이가 들면서 당뇨병 전 단계가 많아지는 걸까요? 그 이유 중에 첫 번째는요, 인슐린 감수성의 감소예요. 나이가 들면서 근육량이 감소하고 지방량이 증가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세포가 인슐린에 덜 반응하게 되어서 혈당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근육이 줄어들게 되죠. 근육은 혈액 속 포도당을 가장 많이 흡수하는 조직이기 때문에 이 근육량이 줄어들면 포도당을 받아들이는 능력이 떨어지고 그 결과 인슐린이 포도당을 세포로 집어넣는 효율이 낮아집니다. 우리 육십오 세 어머님들, 당뇨병 전 단계로 진단받으신 마른 어머님들 중에서 이런 분들 상당히 많아요. 내장 비만의 증가도 큰 문제가 있는데요. 노화에 따라서 지방이 증가하는데 특히 복부 내장 지방 쪽으로 쌓이는 경향이 아주 많죠. 내장 지방은 염증성 사이토카인이라고 불리는 물질들을 분비하기 때문에 혈관과 세포의 만성적인 저강도 염증을 일으켜요. 이런 염증이 인슐린 신호 전달 체계를 방해해서 인슐린 저항성을 초래해서 당뇨병 전 단계가 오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나이가 들면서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저하되고 만성 저강도 염증이 계속 반복되고 또 호르몬도 여러 가지 변하게 되죠. 또 혈관의 기능도 저하되고 이래서 당뇨병 전 단계가 생기는 거예요. 두 번째, 나이가 들면서 당뇨병 전 단계가 오는 이유는요, 췌장의 베타세포 기능의 저하예요. 나이가 들면서 췌장에서 인슐린을 분비하는 베타세포의 기능이 서서히 약해집니다. 식후 혈당을 효과적으로 낮추지 못하게 돼요. 췌장의 베타세포도 다른 신체세포들과 마찬가지로 나이가 들면서 노화 현상을 겪는다고 보면 되겠어요. 나이가 들면서 활성산소가 증가하고 항산화 방어체계는 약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베타세포가 점점점 약해지는 것으로 돼 있습니다. 세 번째, 나이가 들면서 당뇨병 전 단계가 되는 이유는요, 신체 활동의 감소예요. 나이가 들면 신체 활동이 점점점 줄어들고 에너지 소비도 감소해서요, 혈당을 조절하는 능력이 점점 떨어지게 되죠. 그 외에도 호르몬의 변화 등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나이가 들면서 이 당뇨 전 단계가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나이 들어서 생기는 당뇨 전 단계 흔히들 생긴다고 하는데 그냥 둬도 될까요? 절대 안 됩니다. 당뇨병과 비슷한 합병증이 당뇨 전 단계에서도 계속 생긴다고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인 정상으로 돌리는 이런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 현재까지 확실하게 정립된 당뇨병 전 단계에서 당뇨병 예방의 지침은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현재 본인 체중에서 오 내지 십 퍼센트 감량하는 겁니다. 체중 감량에 대해서 좀 강조해서 말씀드릴게요. 체중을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감량하는 것만으로도 인슐린 감수성이 크게 개선될 수 있고요, 혈당 조절 능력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특히 복부의 이 내장 지방을 줄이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매일 삼십 분 혹은 일주일에 백오십 분 이상의 중등도 강도 이상의 유산소 운동을 시행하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서 빠르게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등이 효과적이에요. 또한 주 이 회 이상의 근력 운동을 병행하시면 근육량 유지에 도움이 돼서 인슐린 감수성이 더욱더 개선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식습관 개선입니다. 가급적이면 정제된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고요, 채소, 단백질, 섬유질이 풍부한 식사를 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당 지수가 낮은 음식들을 선택해서 식후 혈당 급증을 막는 것이 중요해요. 또한 과식, 야식, 음주를 피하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네 번째는요, 혈당 모니터링이에요. 정기적으로 공복 혈당이나 식후 혈당 검사를 통해서 혈당 변화를 모니터링하고 필요시 조기에 대응할 수 있도록 해 주셔야 돼요. 가까운 병의원에 가셔가지고 공복 혈당 그리고 당화혈색소를 정기적으로 검사하는 거 중요하고요. 하루 중에도 내 혈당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보기 원하신다면 이십사 시간 혈당 측정기를 몸에 차고서 관찰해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요, 스트레스 관리예요. 만성 스트레스는요, 혈당 상승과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킵니다. 명상, 심호흡, 규칙적인 수면 등의 방법으로 스트레스 관리를 잘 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는요, 정말 제가 중요하게 말씀드린 건데요. 노인분들에게 있어서 근육이 늘어나야 혈당을 우리가 흡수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근감소증에 빠지지 않도록 근육량을 늘리도록 적극적으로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왜 나이가 들어서 당뇨 전 단계가 오는지, 그리고 왜 이런 부분이 위험한지, 노인성 당뇨 전 단계를 치료하는 방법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런 방법으로 꾸준히 노력하신다면요, 건강도 지키고 날씬한 몸매도 갖게 되는 이런 좋은 생활 습관이 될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